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무한한 은혜와 사랑이 있어 수많은 죄악과 모순과 마음에 숨겨진 사악함과 부정함으로 얼룩진 세대 안에 자기를 지켜가는 정직하고 순전한 영의 은혜의 역사가 주 안에서 날로 새롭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나사렛 선언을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의 도래, 당대의 종교인들의 사고에는 하나님이 저 마지막 날 악인들의 세계를 뒤집어 엎고 의인들을 불러 세우는데 당대의 종교인들, 유대인들을 불러 회복시키는 좁아, 소견에 좁아진 사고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왔다는 거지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더더구나 예수님께서 이 나사렛 회당에서 엘리야 엘리사의 비유를 통하여 유대인들을 소외시키는 예수님의 어법에 대하여 그를 죽이려 했던 것 기억하시죠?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으로 분노하는가를 잘 살피시면 됩니다. 주님에 대한 진실과 사랑 때문인가? 내 의로움, 내가 잘나고 내가 의롭고 내가 높아져야 된다는 나의 기준인가? 하나님의 기준인가? 그리고 그 말씀의 실제로서 예수님이 하시는 이 가르치심 안에 나타나는 이런 하나님 나라의 능력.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지요. 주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나라의 권능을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고 살리는 일에 참여하기를 소망하는 정직함, 그 간절함. 그래서 이제 제자를 부르시는 베드로와 레위에 이어서 공적으로 열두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럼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그 사건 앞에 담겨져 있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을 누가는 뭐라고 표현하는 거니? 기도하시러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두 번이나 기도의 내용을 강조하고 이후로도 예수님의 세례받을 때 다른 복음서에 없는 기도함으로 하늘을 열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서도 마지막 기도, 내 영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유대인들이 일상으로 하루를 마치고 저녁 기도할 때 드리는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십니다. 이 기도의 자리가 사도행전에 이어져서 그 기도를 통한 성령의 부음이 열려져 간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이 사도들에게 이 생명의 가르침이 이어지도록 예수님께서는 헌신을 다한 기도를 행하셨다는 사실이고요. 그 하나님의 능력의 나타남, 다시 말하면 십구 절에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그 능력의 역사를 기반으로 이제 우리가 누가복음, 마태복음과 달리 산상수훈과 평지수훈으로 대조되는 이 단락의 말씀을 읽어가게 됩니다. 공적으로 이제 베드로와 레위에 이어서 열두 자들을 불러 세우는 이 장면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육 장 십일 절에서 자기 생각과 자기들의 신학과 자기들의 입장에서 다르면 죽이려고 하는 종교적인 사악함이 아닌 진정한 병들고 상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향한 그 중심의 애탐, 안타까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된다는 절박함, 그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려고 했던 거고, 그것이 밤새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아버지 뜻에 부합한 주님의 일꾼을 세우시려는 혼신을 다한 주님의 기도의 간절함을 우리가 여기서 만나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의 일꾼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의 절박함, 그 기도 안에 세우시고 내가 아니라 주님에게서 흘러넘치는 거룩한 기도, 아버지 뜻대로 구하는 그 진실함, 아버지 말씀대로 살되 능력을 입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상하고 눌린 자들을 돌보고 치유하는 그 복된 믿음의 길을 나아가는 그 진실함, 그래서 드디어 새로운 질서를 여기 마태복음 팔복을 가르쳤지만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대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공적으로 열두 제자를 세우시면서 예수님에게서 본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그리고 주님의 말씀 통하여 가르치심, 수반되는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그 역사의 능력이 이제 비로소 참된 하나님의 나라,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이 무엇인지 화가 무엇인지, 우리말 어법의 화복을 말하자면 여기는 지금 복과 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복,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예수님을 인하여서 모욕을 받아 차별을 당하고 능력을 당하고 정죄를 당하는 상한 자들의 삶, 선지자들이 그러했고 예수님도 지금 그 자리에서 있죠. 그리고 당당하게 마리아를 통하여 일깨워졌던 이런 반전, 반전을 얘기합니다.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자는 화가 있으리로다. 세상에 연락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삶에 대하여 이 가난한 자의 복음으로서의 반전의 역사, 어쩌면 급진적이라고 표현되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현실 앞에 지금 예수님 당한 입장도 그렇고 예수 주변에 온 사람들이 대부분 가난하고 눌리고 상한 자들에게 회복과 자유를 선하시는 이 분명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여러분도 마음에 담아 기도하는 시간이 깊어지기를 바랍니다.